안녕하세요.
똥개예요.
뿡뿡입니다.
오늘의 먹방은 오, 강아지 무서워. 갑자기 이렇게 물어버리면 어떡해.
소연아 빨리. 왜 이렇게 어색해. 이렇게.
너 이거 탈 수 있어?
아니, 탈 수 없어.
탈 수 없어?
오늘은 콩불을 먹으러 가요.
네. 어쩌라고요?
멈춰. 이거 끊어, 끊어. 제가 유튜브 경력이 있잖아요? 100개 유튜버? 그렇기 때문에.
어, 뭐야, 이거 차. 다시 여기서부터.
안녕하세요.
슉슉. 오, 이 갬성.
오, 야, 이거 갬성. 야, 잠깐만, 멈춰.
오. 어, 썸네일.
기다려봐. 앞머리. 앞머리! 됐어. 그래서 콩불을 먹으러 갑니다. 야, 확실히 그게 더 좋긴 좋다.
네. 저 오늘 과학 발표했어요.
이거 진짜?
네.
야, 이거 멈춰봐. 야, 이건 진짜 중대한 이야기.
네, 이런 것도 약간 들어가면 좋죠.
아, 그래?
화학 반응. 몸 안의 화학 반응.
너 근데 진짜 문과야?
이꺼도 바보야.
<laughs> 맞아, 이거 쓸래지.
어.
아, 까비.
바보야.
아, 까비. 근데, 뭐, 그럼 잘 했어?
아니, 근데 약간 살짝 망한 것 같아. 얘들이 너무 넘사벽으로 잘했어.
진짜로? 괜찮아.
어.
너도 잘했을 거야.
얘들이 너무 다 교수야.
괜찮아. 너 교수처럼 했을 거야.
아니야, 나는 그냥, 근데 나는 별로 과학 생명 세특은 별로 안 챙겨가지고.
근데 나도.
너 발표할 거야?
아니야, 근데 이번 발표한 걸로 채우면 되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와, 이거 몰랐어. 그럽니다. 어, 근데 고3이 차가 바로 옆에 있는 그 실에 있어? 그래서 이거 방공벽 해놓은 건가?
우와. 바이올린.
진짜 가르치는 거야?
야, 배경 이쁘다. 틱톡 찍을래?
어? Kiss my ass goodbye.
이거 알아? 아! Kiss my ass goodbye.
Bye.
오케이. 야, 여기 확실히 조명이 있어서 그런지. 우리가 순천 홍보대사야.
별로 순천 좋은 곳 아닌데.
너
좋은 곳이 아니지. 살기 좋은 곳.
그런 문화 사대주의적 태도를 지니면 안 돼.
아, 내가 어디를 먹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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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찬양했어, 뭐 했어?
이거 조명, 아, 뭐해줘. 야, 좀 이쁜 각도로 찍어봐봐. 부끄러워.
모자이크 안 해도 되지?
아, 근데 진짜 올릴 거야?
어. 모자이크 하라 그러면, 안.
너가 생각하기에,
난 네가 항상 이뻐.
너 지금 카메라 앞이라고. 그래도 뭐, 고맙네. 밥 먹는 것도 찍을 거야?
오, US 벌써요.
이용해서 you.
굵은 삼극기종. 시기달 래퍼 한번 갈까?
시작.
시기달 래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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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래퍼
여기로 가? 여기가 남파출소야. 아니, 남교거리야.
아니, 여기로 건너서 건너자.
아, 그래, 좋아.
왜냐면 저긴 신호등이 있으니까.
근데 니
나 건너서 7 타고 가야 돼.
여기로 간다고? 뭔 소리야, 니 금방이잖아.
어, 여기로. 아, 그걸로 안 가, 오늘.
어디, 아, 가해?
영양동 가.
학원?
응. 오, 저희 나경이랑 친해요.
네? 근데?
아, 지금 방구 마려운데. 껴도 됩니까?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아까
아, 안, 지금 방구 꼈어.
버스 지나갈 때 시끄럽게 해야지.
아, 했어, 방금.
어, 잘했어.
아, 근데 아직 잔류 방구. 이렇게 둥. 방금 다 꼈어.
헤이. 헤이 알지?
헤이, 바람 이쪽으로 불어, 헤이.
헤이. 니 헤이 알아?
<laughs> 알지?
바비? 여기 한번 가볼래?
헤이. 어, 인정. 여기, 이런 데 한번 가보는 거지. 가보자고.
정면으로.
야, 근데 여기는.
서연이 언니.
네? 어?
여기서 배드민턴.
뭐야? 뭐야? 어, 우리 그러면 여기서 배드민턴 치자.
여기서. 그래, 좋아.
우리 집도 채 있고, 너네 집도 채 있고, 너네 집 채 몇 개야?
저기야. 우와, 여기 이런 곳이 있었다. 여기 처음 와보자, 사실.
어, 봐봐, 문화놀이터? 어, 대박이다. 우와, 여기 대박이다. 어떻게 올라가지, 다시? 어떤 데로 돌아가? 어, 그리고 화장실, 여기 거기보다 좋네. 뭐야.
되게 많은 시설.
맨날 지하 상가 가서 똥 안 싸도 되겠다. 와, 이런 예술 작품들. 어? 약간 멋있는데?
아.
야, 큐레이터, 나경 큐레이터님.
네, 일단 질문? 지적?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여기는 배드민턴을 치고 계십니다.
꽃도 있어요.
아, 와우. 누가 것이?
내가 사실은.
우와, 진짜 대박이다. 부럽다.
저도 한 배드민턴 하거든요.
저도요. 저 바로 내년에 수행평가 들어가면 A반 들어갈 거거든요.
저도 뭐 리그? 리그 다 할 수 있죠.
리그? 리그? 리게? 어, 지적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서울 같다. 뭔가 서울. 서울, 서울.
여기 되게 좋은.
여기가 거긴가 봐. 옥천으로 연결되나 봐. 와, 대박.
어디로 와 계시는지 아시나요? 교동.
나경 큐레이터님.
저희는 바로. 근데 여기 어디로 이어지는 거지?
문화의 거리.
아니, 여기는 어디지?
순간교회.
호연아, 여기 대박이야.
대박이야?
여기 불빛이 대박이야.
나경님, 사진 한 장 어떠십니까?
저 찍어주세요.
이기 what 이기 이기 what.
치킨
래퍼들.
아니,
Check this out. 나는 청상수.
카메라 켜니까 텐션이 떨어졌어요.
What the fuck? 아아아 비발라비다. 우린 비바라비다.
그리고 뭐가 있지?
우리 명사수 한번 부르고 끝냅시다. Check this out. 나는 청상수. 백발백중하면 명사수. 부산 친구 유명 가수. 지월장하면 성장주. 내가 대표의 이 거리를 누구도 막지 못해 내 짓거림을. 사양할게 너의 verse featuring을. My lip, my tech, my lip, attack. 계속했어, 맸어, 계속 깼어. 쳤어, 깼어, 난 테속해 신주. 운명의 추, 악정고투. 3, 2, 1. 알라. <laughs> 안녕. 안녕.